KG모빌리티와 르노코리아 자동차가 주력 모델인 토레스와 QM6의 파생 모델을 경쟁적으로 출시하는 등 중형 SUV 시장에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KG모빌리티는 최근 선보인 토레스 밴 모델이 경제성과 실속을 챙긴 가성비 차로 입소문이 나고 있으며, 이와 동시에 휘발유와 LPG를 동시에 연료로 쓸 수 있는 토레스 바이퓨얼 모델도 판매 중입니다. 또한 오는 20일에는 전기차 모델인 토레스 EVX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르노코리아도 QM6의 가지치기 모델을 잇단 출시하면서 노후 모델의 약점을 극복하는 와중 KG모빌리티보다 앞서 중형 SUV로는 최초로 QM6의 밴 모델과 LPG 모델을 선보였습니다. 한편 현대자동차와 기아는 각각 캐스퍼 밴과 모닝과 레이의 밴 모델을 선보이며 다양한 고객 니즈를 공략하기 위한 가지치기 모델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이에 업계 관계자는 대량 생산 체제에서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으로 자동차 산업이 바뀌는 추세라고 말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